국수가 두꺼운 칼국수 같은 걸 넣어줘갖고 엄마 그 국수 싫거든.
나도 두꺼운 국수 싫어.
응, 칼국수 있어.
엄마 이거 간 안 한 거야?
어, 안 했어. 근데 알아서 치라고 혹시 몰라서.
아, 오케이.
조금 더. 이 김치가 맛있어. 그냥 국수랑도 딱 알맞게 삶았다.
음,
맛있다.
음,
음,
맛있다.
응?
맛있다.
이 옷이 있었구나.
음,
근데 이거 예뻐갖고 너 하나 더 샀지?
맞아.
음, 그거야?
잘할 거. 응, 그 찢어졌다니까.
그건 어디 갔어? 버렸어? 음.
그래서,
그래서 거의 자라갔는데 또 하나가 남았지?
맞아.
이거 하나 남았 산 거잖아. 너
근데 아마 사이즈가 좀 다를 거야.
기승이랑 갔잖아.
응,
잘 어울린다. 그래서 토요일날 그냥 가는 거야?
응.
음.
아니, 오빠가 먼저 그 장흥 고객을 계곡을 보내는데, 그 다음에 바로 또 엄마가 장흥 계곡을 보낸 거야.
장은? 응, 응. 아, 진짜? 응.
응,
엄마 초밥은 또 유부초밥 싸자.
응.
엄마 맛있게 쌀게.
그래.
응.
유부초밥 먹고 싶다.
유부초밥 저 어디에서 넣을 거야?
그거 좋지.
그래. 응.
그렇게 많이 먹잖아.
맞아. 응.
다이어트식으로.
응.
엄마 근데 했네.
너는 그거 먹고 싶다며.
뭐?
수육.
아, 나 수육 먹고 싶어, 진짜.
응.
수육 해줘.
해줄게.
오늘 보쌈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.
응. 이 김치에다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.
그래. 에이?
언제 먹을래?
음, 어, 그래.
다음 주?
다음 주에.
응. 다음 주.
모찌, 뭐야, 가자. 모찌야! 건너갈 거야?
응, 건너가려고.
가자! 마미.
고양이 바비티 생각나서 얘가 이러는 것 같아.